네, 안녕하세요. 이정미입니다. 1대1 제자 양육 성경 공부를 선택한 이유는 제가 예전에 많은 여러 가지 성경 공부를 했을 때와는 다르게 말 그대로 제목 그대로 1대1이라는 것 때문에 제가 선택하게 됐고, 또 그동안의 저의 믿음 생활을 재정비하는 그런 기회를 갖고 싶어서 선택했고 잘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성경 공부를 하는 동안 저희 큰딸 아이로부터 들은 얘기인데 그 아이가 엄마를 위한 기도를 했더라고요. 엄마가 믿음의 인도자를 만났으면 좋겠다는 기도를 했다는데 그 기도 응답을 받은 것 같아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저를 또 돌아보는 시간, 제 믿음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상희입니다. 예, 지나간 시간을 생각해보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. 1대1 제자 양육을 시작할 때 하루 일과가 바쁜 가운데 어려운 시간을 냈었는데 공부를 마친 후에는 영적인 파워가 충만한 하루였고 두려운 마음으로 시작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니 한 주 한 주가 애틋합니다. 열흘 동안 주님을 섬겼지만 신앙의 기본기와 나를 점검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신앙에 대해 좀 더 굳건한 동기를 부여하는 시간이었습니다. 짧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신년 새해를 맞이해서 무엇인가 결단하신 여러분께 1대1 제자 양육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기적을 충만하게 느끼시길 강력하게, <laughs> 아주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